밀어붙여갖고 자기가 어떻게든 성공을 일으킬 수 있는 사람의 사주는 하지만 예. 이게 오히려 어떻게 되면 독이될수 있어요, 이런 사람이. 선생님, 안녕하세요. 네. 반갑습니다. 네. 미국 대통령. 네? 트럼프, 혹시. <웃음> <웃음> 이 양반이요? 사실 뭐, 이 사람이 잘하고 있다, 잘 못하고 있다. 찬반 눈이 대한민국에서도 엄청나요. 예, 맞아요. 어, 네. 물론, 이분이 여태까지 살아온 인생이 사업가로서의 충만한 성공을 얻었는데도 불구하고, 음. 정치의 발을 들여서 대통령까지 됐는데, 사실 이 사람 우리나라식으로 우리 무속식으로 한번 사주를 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냥 느껴진 대로 얘기해 준다면, 네. <laughs> 뭐 정확하게 우리나라 정치인분들도 많고 연예인들도 많은데 <laughs> 굳이 왜? 응? 응? 굳이 왜? 야, 굳이 자, 일단 편한 연론 음. 제가 읽어드릴게요. 음. 이분은 정치보다는 네. 원래는 사업가 스타일이거든 아사업가 네. 그게 더 훨씬 더 했을 테고 워낙에 재산도 많은 사람으로 알고 있거든 맞아요 그지? 어렸을 때부터 뭐 재산도 많이 받은 것도 있지만 또한 네. 부동산 이런 걸로 해서 재산을 많이 벌으신 그런 걸로 다 보이긴 하는데 말 그대로 자기고집이 많아 아, 그러니까 말 그대로 독재 아닌 독재라고 음. 얘기해도 네. 과언이 아니라 남하고 타협을 질려고 하는 사람은 아니거든 밀어붙이는 건 잘해. 네. 밀어붙여갖고 자기가 어떻게든 성공을 일으킬 수 있는 사람의 사주는 하지만, 예. 이게 오히려 어떻게 되면 독이 될수 있어요. 이런 사람들은. 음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물러나서, 여러 사람들의 국민들이든 어떠한 사람들의 귀가 열려서 좀 들어주고, 또한 다른 나라하고 협상할 적에도 조금 물러나서 봐야 되는데, 음. 워낙에 뭐 강대국이고, 자기가 오너고 하니까 대통령이니까, 뭐 자기 뜻대로 하는 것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, 이제 이런 분들이 지금 나이가 있으시고 하니까 건강으로 다가가서는 혈압이나 네. 어떤 이제 뭐 신경쪽에도 조금 조심하는 게 좋고 네. 이런 사람들이 이제 정치에서 물러나시고 또한 이제 노후에서 이제 해갖고서 만약에 이제 뭐 작고를 하시든지 하실 적에는 어떠한 대통령의 명성보다는 음 어떠한 큰 사업가 아, 물론, 뭐, 정치로 하는 것도 사업이라고 할 수도 있으니까, 그지? 그런 어. 사업가의 명성이 더 올라가는 사람이라, 아. 이렇게 지금 보이는 어. 것도 있어요. 뭐 1대, 2대, 3대, 막 이런 대통령의 이름보다는, 음. 그냥 사업가. 그렇지큰 사업가, 뭐, 했던 뭐, 그런 쪽에 별, 뭐, 이렇게 얘기해 보는 것도 과언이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. 내가 네, 뭐 보기에는. 음. 대통령의 인기가 사실 조금 걱정이 될만 하기도 하거든요. <laughs> 말들이 워낙에 많요 네, 말이 워낙 많으니까. <laughs> 네. 우리나라도 탄핵을 가연... 하는데, 뭐. 그렇죠. <웃음> <웃음> 네. 이, 그러면은 이 대통령의 기운이 네. 우리나라의 이 왕의 기운처럼 미국의 이 수장의 기운으로서도 선생님이 좀 느껴지시는 게 있으신가요? 앞으로 더? 음. 위태위태. <laughs> 위태위태해요. <laughs> 아, 내가 보기에는 진짜 <laughs> 네. 위태위태해. 왜냐면. 우리나라 국민들은 좀 힘들고 어렵고 무엇인가가 나쁘다할엔다 답이 찬다고 잘했어요. 맞아요. 잘 어, 돼갖고, 진짜 뭐, 근무기도 했었고, 어, 네. 뭐, 나라 살리자 하면. 촛불도 뭐, 들었어 뭐, 발발, 뭐, 손발 다고다 뭐다 했는데, 네. 글쎄, 미국 사람들의 성향은 확실하게 내가 <laughs> 모르겠다만. 그래도 거기는, 네. 어떻게 우리나라 마냥, 하키 밀어붙이는 막 그러지는 않는것 같더라 국민들 그냥 어떻게 보면 자유분방한 나라니까 내가 피해만 없으면 뭐 굳이 뭐 이렇게 해서 넘어갈 수도 있다고 나는 보는데 네. 아무튼 위태위태는 해요 음. 이분 자체가 아이고 우리 트럼프씨라고 제가 보채하겠습니다 음. 트럼프 대통령 트럼프씨는 앞으로 이제 사업가로서의 일행이 조금 더 멀리 알려지는 방향쪽 방향으로 선생님께서 말씀을 해주셨고 다음에도 제가 더 신선한 인물로 선생님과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